자, 롯데관광개발. 와, 차트 씨발 공포에 완전 찌들어 있죠, 진짜. 처음에 이렇게 뭐 이제 한 번 더 이제 관광 풀린다 뭐 하면서 올렸다가 다시 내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때의 우려가 지금 다시 생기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가 남았어요, 지금? 4분기가 남았죠, 4분기. 이제 3분기 끝나고 이제 4분기 시작이잖아요. 4분기 이제 실적이 어차피 잘 나올 거는 뻔한 기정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단체 관광도 오긴 올 거예요. 아무리 지금 뭐 러시아에서 뭐 이제 중국과 다시 만나고 서로 도와주고 뭐 전쟁 뭐 긴장 고조, 그 다음에 뭐 금리 올라가지고 시장이 박살나고 이런 거 다 잠시예요, 여러분들 진짜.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이제 하늘길이 열리긴 열렸어요. 자, 특히 제주도에서 하늘길이 열렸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효과가 확실히 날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7월부터 이제 지금까지 계속 제주도의 국제상공 편수가 400편씩 증가를 하면은 뭐예요? 롯데관광개발에 뭐 있죠? 호텔과 그 다음에 카지노. 얘들이 현금 장사잖아요, 거의 그냥. 이 실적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어요. 진짜 얘들은 여기 2만 원까지 목표 잡고 가야 돼요, 정말로. 그다음에 이제 특히 국경절도 있죠. 중국인 단체 관광 애들이 4분기부터 이제 10월부터 본격적으로 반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중국인 단체 관광 허가가 8월 10일 날 났죠. 실질적인 여행 준비 기간 뭐 이런 거 했을 때 10월부터 시작이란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일부러 세력들이 이렇게까지 떨어뜨렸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좀 판단하고 싶어요. 그리고 뭐다? 이렇게 차트가 과매도 구간에 들어왔을 때 항상 바닥 딛고 이렇게 급등 나오는 패턴으로 갈 거예요. 항상 그랬어요. 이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살 준비를 하셔야 되죠. 어차피 추가 매수 한번 더 하면 돼요. 밑에서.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이번에 월별 실적이 우상향 중이고 4분기에 접어들면서 기울기가 지금 이게 실적이 어떻게 하고 있냐면요. 이렇게 가고 있어요. 이제 이게 3분기까지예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해서 여기가 4분기예요. 진짜 실적 이 그래프로 보면요. 이렇게 흘러간다는 거예요. 아무튼 중국의 국경절 연휴 맞아서 제주도 국제선 항공편 이런 게 막 엄청난 수준까지 이제 뭐 확대되고, 그다음에 롯데관광개발이 상당히 진짜 얘들이 돈을 많이 벌어요. 실적 반등도 확인되고 이제 확인될 거고, 그래도 얘들은 아직 나는 배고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제주도의 뭐 중국인 관광들 이제 외국인 관광객 추이를 보면은 현재 뭐 한한령 이런 게 있을 때 10분의 1, 그다음에 코로나 팬데믹 전, 코로나 전에 3분의 1 수준이긴 한데 회복세는 지금 이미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여력이 크기 때문에 어차피 2분기부터 흑자 전환 성공했고 이번 연도 작년과 비교하면요 매출액이 엄청 올라갔어요. 이번 연도 매출액이 3,300억, 네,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 완료했죠. 근데 문제는 내년 되면 또 엄청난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보았을 때 영업이익이 진짜 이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어떻게 적용돼야 되냐. 평균 value로 봤을 때 진짜 얘들은 2만원까지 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그런 재료를 가지고 있고, 현재 모멘텀만 조금 더 세게 생기면은 그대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녀석들이라는 거죠. 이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요, 지금 기관들이 최근에 많이 팔았어요. 이때는 하락장 시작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막 팔아야 돼요, 진짜. 그런데 문제는 사모펀드들 팔았죠? 이제 싸기 시작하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오랫동안 팔기 때문에 2만원 들어가면 안 되라는 생각보다는 얘를 보고 아, 이제 슬 살 때가 됐네? 라고 같이 사기를 시작하셔야 된다. 보세요, 연기금. 연기금 애들이 알아서 버티고 지금 끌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연기금 따라가야 돼요. 사모펀드 새끼를 따라갈 게 아니라 연기금 따라가야 됩니다. 사모펀드 새끼들은 양아치 새끼들이라서 지그가 맘대로 강제로 주가 떨어뜨리고 강제로 올리고 이런 새끼들이기 때문에 사모펀드는 이제 얘들이 사기 시작할 때 같이 시작하면 되고, 연기금이 일단 이렇게 많은 물량을 들고 있다는 거는 알아서 주가 방어를 해준 놈이구나. 그럼 크게 걱정 없이 매수해도 되겠네라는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좀 풀어가면 될 것 같아요. 어려운 게 없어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이런 정보도 다 드리고 이런 말씀, 좋은 말씀 다 드리지만은 또 여러분께 더더욱 더 투자해서 도움 드릴 게 없을까 좀 생각하다가 그냥 싹 다 퍼드리자 하는 생각에 제가 또 엄청난 걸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해야 돼요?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눌러주셔야겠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이제 제가 만든 검색기 세팅 자료예요. 휴대폰에서도 볼 수 있고 컴퓨터에서도 볼 수 있는 전자책 파일입니다. 이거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단타 검색기, 스윙 검색기, 중장기 검색기 다 제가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이제 세팅할 수 있는데, 우선 제가 자세한 설명을 좀 드리기 전에 제가 소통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구독자 소통 매매방 있죠. 제가 이렇게 소통방도 운영 중인데 보시면은 이제 제가 또 종목도 드려요. 이렇게 종목도 저희가 막 드리고 있고, 어떤 종목 사셔라. 그리고 수익 나면은 어떻게 하죠? 자, 매도합니다 하고 여러분들 우와 좋다, 매도요, 감사요, 막 이렇게 다른 이제 종목들도 매수 매도 할 수 있도록 좋은 종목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외에 다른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요, 진짜. 질문 정말 많이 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이제 시황 정보 여러분들이, 자, 이거 한마디만 할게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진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소통을 하고 계신데 이렇게 또 종목도 나갔죠. 그러니까 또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항상 진행을 해요. 라이브 방송. 라이브 방송 하면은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라. 라이브 방송 진행 예정입니다. 미리 여러분께 공지도 드리고, 그리고 공모하는 종목이 있죠. 그런 것도 바로바로 여러분들 질문하시면은 답변을 다 해드려요. 어떻게 진행되는지, 어떤 종목이고 이거는 상장되면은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다 등등 예측치 이런 거 다들 알려드리기 때문에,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궁금한 종목도 물어보면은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맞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진짜 이 소통방 들어오세요. 제가 원래 여기는 이제 이전에 그 영상 설명란에 제가 그걸 올려놨어요.
뭐죠? 이제 그 링크죠, 링크. 이 링크를 올려놨는데, 그러니까 링크를 올려놨는데 문제는 뭐예요? 링크를 올려놓으니까 그냥 광고업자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막 방을 그냥 광고로 도배를 해버리죠. 지운데 미쳐버릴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들어오고 싶은 분은 이제 뭐 링크를 이제 없애고 그냥 정말 들어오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저에게 어떻게, 자, 세 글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어떻게 한다? 이제 초대 링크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좀 여기 들어오시고, 여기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은 제가 한 개 말씀드릴게요. 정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갈 거다. 그건 제가 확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 꼭 여러분들 들어오셔야겠죠. 무튼간에 이런 이제 검색식을 한번 다시 설명드릴 건데, 이 책자도 여러분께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대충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떻게 세팅한지 하나하나 나와 있어요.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세팅해서 어떤 걸 추가하고 하나부터 끝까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나와 있어요. 진짜 보시면은 이거는 단타 검색기 보시면은 이제 시초가 단타 검색기도 있고 장중 단타 검색기도 있고, 이렇게 해서 어떤 거 세팅 어떻게 하시면은 나온다 정확히 다 써놨어요. 막 밑에 보면 스윙 검색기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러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전자책으로 만들어놨으니까 파일로 핸드폰 PC에서 보시면서 이걸 접목시켜서 당연히 여러분들 종목 골라내는데 도움 많이 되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제가 따로 그냥 보내드릴 거예요. 정말 간단하게 파일만 보내드리면 되니까. 그래서 이 검색식 파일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뭐라고 써야 돼요? 이 검색기잖아요. 그냥 간단히 검색기 이렇게 검색기 세 글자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이제 이 파일을 바로 이제 보내드릴 거니까, 대신 여러분들 이거 받으시면요 절대로 남들에게 유포하지 마세요. 어디 온라인에 올리거나 이게 워터마크 들어갔기 때문에 저작 걸려요. 그래서 진짜 그때는 저도 화낼 겁니다. 진짜 아시겠죠? 아무튼 유포하지 마시고 혼자 간직해서 보셔서 투자 열심히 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면 조금 섭해요. 하나를 또 여러분께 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이제 요게 투자 교과서예요, 여러분들. 투자 교과서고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보이시죠? 투자 교과서고 이렇게 실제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비싸요 생각보다 진짜. 근데 사람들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 실제로 딱 보면요, 정말 강력 추천한다, 퀄리티가 말이 안 된다, 전문가의 정성이 느껴진다, 이런 식의 후기도 있고, 엄청난 양의 많은 주식책을 봤지만은 실제로 바로 실천에 가능하게 도와주는 이런 책은 자기는 본 적이 없다. 주리인데도 이런 책 그대로 이 책 그대로 하면은 돈 벌 수 있을 것 같다 등등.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은 진짜 거저라고 생각한다. 이런 책을 실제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런데 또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또 그냥 보내드려야겠죠. 그래서 이제 뭐 보내드릴 거예요. 걱정 마시고 여기 보시면요, 책에 뭐예요?
차트입니다. 목차고 이제 뭐 경제 상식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그대로 아실 것만 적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차트 공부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진짜, 그리고 경제 용어 등등 이제 차트를 우리가 실제로 봤을 때 재료와 함께 조져야 된다, 흔히 말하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들, 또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나는지 실전 매매 꿀팁 다 적어놨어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웬만하면은 돈을 잃지는 않는다. 그래서 이 책 제가 또 어떻게 하죠? 파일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죠. 어떻게? 자, 그럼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이제 이게 책 이름이 보세요, 여러분들. 투자의 교과서예요. 투자 교과서. 그러니까 어떻게 여러분들은 그냥 세 글자 간단히 교과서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저에게 어떻게 하죠? 남겨주시면은 바로 파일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시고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꼭 투자에 성공하셔야겠죠. 아까 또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렸지만은 제 소통방 웬만하면 꼭 들어와 계셔라. 정말 책에서도 없는 내용들, 그리고 흔히 말하는 증권방송 다들 보실 거예요. 증권방송 뭐 다른 뭐 정말 지식 없는 유튜버들 많아요. 생각보다 유튜버에. 그런 사람들이 말 못하는 그 쉽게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지 못하는 정보들을 여기서는 다 확인할 수 있다. 그냥 여기 들어오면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다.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진짜. 그래서 여기 어떻게 들어와요? 아까 말씀드렸죠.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간단히 자 카톡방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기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또 이제 비밀번호 걸려있겠죠. 당연히 방에 그 비밀번호 함께 남겨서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시겠죠? 지금까지 이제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카톡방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